장돌식이 나오죠, 처음에. 장돌식이한테 마을에 내려가 삽과 괭이를 가져오도록 시킨 나는, 그러니까 지금 왜냐면요, 아빠가 죽었어요. 아빠가 누명을 썼습니다. 자기네 그 부면장이 죽었거든요. 근데 아빠가 머슴이야. 그러니까 옛날에 이제 이게 육이오 일어나기 전인가 육이오 때인가 그런데 아빠가 억울한 누명을 써요. 어.
이거 진짜 죄송한데 이쪽이에요.
개새끼야.
이백팔십 조.
아유.
이백구십육 조.
야, 넌 뭐야?
시키려고.
<coughs> 이거 왜 안 넘어가?
아, 주선.
그니까 발음 하나냐?
응. 응.
하지 마.
그래서 이제 <clears throat> 삽과 괭이를 가져오도록 시킨 나는 눈을 빤히 뜨고 누워있는 아버지의 얼굴을 들여다보기가 무서워 빨갛게 단풍이 든 떡갈나무 잎을 뜯어 으스스 동굴의 입구처럼 보이는 아버지의 눈을 가렸다.
묻었다는 거예요?
아빠가 죽어서 내가 아버지 눈을 가려줬다는 소리죠. 근데 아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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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무튼 음, 음.
아, 흙으로 이렇게 묻은 거예요?
그날 우리들은, 요 우리들이 누구냐면요, 나랑 장돌식이에요. 그러니까 돌식이는 내 친구예요. 그러니까 돌식이만큼은 나를 친구로 생각해서 아버지가 지금 마을 사람들에 의해 죽었거든요. 누명 썼다 했잖아. 그래서 돌식이는 근데 나를 도와줘요. 그래서 여기 그날 우리들은 썩은 돌비늘이 두껍게 깔린 땅을 파고 아버지를 묻었다. 흙을 전화를 써도 때를 뜰 수도 없어 평장을 하고 둘이서 끙끙대며 돌을 날라다 무덤 위에 덮었다. 그래서 죽임을 당한 음흠. 봐요. 아, 근데 이것도 이렇게 썼는데 또 씨 아버지랑 장돌식을 같이 묻었냐 이지랄 하면 안 됩니다. 알겠어, 주지선? 장돌식을 같이 묻은 게 아니에요.
네. 근데 마을 사람들이 죽인 거예요?
누명을 써서 얘, 너 죽였잖아, 네가 죽였잖아 이래가지고 결국에는 그냥 공개처형 당했겠죠.
그냥 튀자 이런 거예요?
음, 뭐 돌 맞아 죽었던가.
진짜 아깝다.
니네도 맨날 나한테 그러잖아. 나 억울하게 맨날 목 매달리고 하잖아.
흘리는 거.
에? 와, 쌤 진짜.
근데 진짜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물리적으로는 안 했잖아요.
음, 더 나빠. 됐나요?
네.
음, 음, 나는 아버지의 돌무덤을 곰배파리 장돌식한테 부탁한 뒤, 곰배파리가 뭐냐면, 음, 이런 사람. 팔이 붙어가지고 못 피는 장애를 가진 사람을 낮잡아 이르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돌식이는 어디가 아픈,
팔이 붙었다고요?
음, 이렇게, 이게 팔이 안 펴지는, 이렇게 그 굽어가지고 안 펴지거나 선천적으로 여기가 붙어서 나온 사람도 있잖아. 그래서 티라노처럼 이렇게 유행하는 사람도 있거든요. 그런 사람들을 얘기해요. 음. 그래서 돌무덤을 돌식이한테 부탁한 뒤에 상여집에서 하룻밤을 더 자고 날이 밝기 전에 쫓기듯 월곡리를 떠났답니다.
상여집이 뭐예요?
음?
상여.
상여, 그 상여 만드는 곳이죠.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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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만들어가지고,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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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라 말해야 돼. 옛날에 죽으면은 이게 상여 메고 한 바퀴 돌았잖아.
아, 그냥 그거 하는 집이에요?
음. 음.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월곡리를 떠나면서 나는 장돌식이한테 월곡리 사람들을 머슴으로 부릴 수 있을 만큼 큰 돈을 벌기 전에는 돌아오지 않겠다는 내 결심을 말해 주었다. 잠깐만. 아유, 씨. 그 다음에 <clears throat> 그 결심을 맷돌질하듯 어금니 응등 물고 삼십 년 동안 시장 바닥에서 뼈가 굵고 손바닥 발바닥이 닳도록 뛰어 월곡리 사람들을 모두 머슴으로 부릴 만한 돈은 못 되어도 <clears throat> 이만하면 어깨 펴고 살겠다 싶어서 두 눈 부릅뜨고 고향에 돌아갔다. 그러니까, 그러니까 한이 맺혀가지고 아버지에 대한 복수를 하겠다는 생각으로 돈을 악착같이 번 거죠. 여기 부분. 그래서 조지러 가요. 왜 이렇게 기냐 오늘.
그래서 저희가 복수하러 와요. 복수하려고 오는데 문제는 육이오가 지나고 나서 이미 이 사람들이 지칠 대로 지친 상태고 심지어 아버지가 누명을 썼다라는 게 이미 밝혀진 뒤였어요. 근데 얘는 그걸 몰라. 그래서 조금은 복수를 하는데 복수가 좀 시원찮습니다. 통쾌하지가 않아요. <clears throat> 복수할 때 제일 통쾌한 게 뭐야? 일단 상대방이 잘못을 하고 있냐 안 하고 있냐를 인지를 하냐잖아요. 근데 여기서 복수를 하는데 여기서 마을 사람들이 아 그렇구나 그러니까 이러고 말아버려요. 일단은 중약 부분 보시면 나오거든요. 고향에 돌아온 나는 좌익 활동을 하며 부면장 부자를 죽였다는 아버지의 누명이 소명된 것을 모른 채, 그러니까 이미 누명은 벗겨진 상태입니다. 이미 벗겨졌고요. 마을 사람들에게 복수를 하고자 합니다. 이를 위해 나는 무덤 이장 작업, 무덤을 옮기는 작업에 아버지를 죽음으로 내몰았던 사람들을 동원한다. 나는 비닐봉지 속에 아버지 유골 부스러기를 향해 마음속으로 힘주어 말하고 있었다. 그래서 아버지 유골이 그 내가 한을 품게 된 계기겠죠. 여기서부터 괄호 치세요. 아버님, 이제 한이 풀리십니까? 옛날 아버님을 소처럼 부리고 개처럼 천대하던 주인의 아들들이 내가 시키는 대로 아버님의 무덤에 덮을 대, 떼장을 떠왔습니다. 그리고 자기네들 죄를 벗으려고 죄 없는 아버님을 죽인 내 사람들이 아버지의 무덤을 만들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이제 이만하면 저의 한이 풀렸으니 아버지의 한도 풀리셨겠지요? 하면서 나의 독백인디. <laughs> 나의 독백으로 다슴? 어, 눈이 또 떨리네. 미치겠네. 아. 됐니, 됐니, 됐니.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유골 부스러기를 광 속에 놓고 흙을 덮으면서도 그 말을 마음속으로 다시 한번 되풀이했다. 유골이 땅속 깊숙이 묻히고 <clears throat> 흙을 덮으면서도 그 말을 마, 어, 뭐야 마음속으로 다시 한번 되풀이했다. 이만하면 월곡리 안에서는 제일 큰 묘등이 되겠구만. 성능을만 안 친다면 <clears throat> 세종대왕릉보다 더 덩실해. 근데 이 사람들은요, 지금 이게 얘 정체를 몰라요. 얘 정체를 모르고 그냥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마을 사람들은 나 듣기 좋으라고 그러는지 큰 소리로 한마디씩 하였다. 이장리를 모두 끝내고 마을 사람들이 삥 둘러 앉아서 남은 돼지고기를 안주 삼아 막걸리를 한 잔씩 돌려 마시고 있는 자리에서 나는 계획대로 내 신분을 밝혔다. 여기서 밑줄 치세요. 나는 그들이 내 신분을 알고 얼마나 놀라서 까무러칠까 하는 일종의 달콤한 복수심을 생각하면서 자랑스럽고 떳떳하게 내 아버지의 이름을 말했다. 이 부분. 음, 자신의 복수가 성공할 것임을. 아우, 새끼들 졸라 시끄럽네. 됨? 여러분들 오늘 수고가 많으셨습니다. 실은 제 고향이 바로 월곡리입니다. 삼십 년 전에 이 마을에서 나갔었죠. 제 가치는 오랫동안 머슴을 살았던 황바우 씨입니다요. 오늘 여러분들이 묘를 써주신 분. 이러면서 일부러 막 강조하죠. 너네가 방금 황바우를 위해서 일한 거다, 이런 식으로. 그래서 여기 아마 글을 처음 읽었으면 여기서 알 수 있었겠죠.
나는 되도록이면 목줄에 힘을 주어 그렇게 말하면서 마을 사람들의 놀라는 표정을 기대했다. 그러나 이상한 일이었다. 여기 괄호쳐. 마을 사람들은 표정이 별로 크게 놀라는 빛이 없었다. 특히 나는 부면장네 아들과 아버지를 죽인 내 사람들의 얼굴을 유심히 살펴보았지만 죄스러움이나 위축감 따위의 기색이 보이지 않았다. 왜냐면 이 새끼들은 죄책감이 없거든요, 지금. 여기 음.
진짜
아, 줄인 거임, 지금. 줄인 거임. 실시간으로 줄인 거예요. 왜냐면 얘들 입장에서는 뭐 그냥 뭐 그땐 전쟁 중이었으니까 뭐 이렇게 퉁칠 수도 있는 거고. 심지어 누명은 이미 벗겨졌고. 그러니까 얘들이 죄책감을 가지지 않은 상태에서 복수가 이루어졌기 때문에 지들이 음, 그렇구나 이렇게 그냥 퉁쳐버린 거야. 그래서 이 사람들이 오히려 뭐야? 아, 그렇다면 처음부터 황바우 아들이라고 밝힐 것이죠, 뭐. 아들이 잘 된 걸 보니 돌무덤 자리가 이렇게 명당이었던 것 같구만. 황바우 일이라면 우리가 이렇게 많은 돈을 받기가 미안한디. 참말로 사람 팔자는 알 수 없는 일이구만. 그나저나 돈 벌어서 효도 한번 지리게 했네. 하고는 몇몇 사람들이 언뜻언뜻 한마디씩 뱉어냈을 뿐이었다. 월곡리 사람들은 아무렇지도 않게 마지막 남은 한 잔의 술 가지고 깡그리 털어 마시고 저물어가는 햇살을 받으며 거나하게 취해서 기분 좋게 흥얼거리며 까치산에서 내려가 버렸다. 나는 순간 까치산에서 내려가고 있는 마을 사람들의 뒷모습을 바라보기조차 자신이 부끄러워 고개를 돌려버렸다. 오히려 무안해져 버렸죠. 거 밑줄 쳐. 마을 사람들의 뒷모습을 바라보기조차 자신이 부끄러워 고개를 돌려버렸다.
이 부분 여기. 왜냐면은 또 이제 뒤에 나오면 아버지는 그렇게 안 사셨거든. 아버지는 좀 관대하고 그랬는데 너무 자신이 아버지를 오히려 욕보였다? 그런 느낌을 받았대요. 잠시 후에 산에서 내려가던 부면장네 아들이 허위허위 허리를 꺾고 다시 올라왔다. 오랜만에 고향이라고 왔으니 오늘 밤에는 우리 집에서 하룻밤 쉬었다 가소. 자네가 어디 살고 있는지 알았으면 한번 찾아갔을 걸세. 부면장네 아들은 오히려 나를 잘 대해주죠? 왜냐면은 그때 당시 그 부면장이 아닐 겁니다, 여기서는.
바뀐 거예요?
그렇죠. 왜 면장, 부면장 맨날 바뀌니까요. 세습이 아니잖아요. 그 다음에 부면장 아들은 가쁜 숨을 몰아쉬며 말하고 같이 내려가자고 하였다. 나는 그에게 잠시 후에 내려가 하룻밤 묵고 가겠노라고 약속을 하고 먼저 내려가 어디 갔어? 내려가자고 하였다. 어, 나 먼저 내려가도록 했다. 꼭 우리 집에서 하룻밤 쉬었다 가야 하네. 잉? 부면장 아들은 산에서 내려가면서 다짐을 받았다. 양귀비 꽃 같은 놀이 깔, 놀, 노을이, 노을이 깔리기 시작하는 까치산 꼭대기에는 나와 장돌식과 음식 그릇을 치우는 장돌식의 처만 남아 있었다. 나는 장돌식이한테 인부를 불러 아버지의 돌무덤에서 한쪽 다박솔 옆에 숨겨 놓았다시피 한 못생긴 큰 돌을 버스길까지 운반해 주도록 부탁하고 아버지의 큰 무덤 위에 올라앉아 월곡리를 내려다보고 있었다. 이 못생긴 큰 돌 밑줄 치세요. 못생긴 큰 돌. 옛날에 이제 전에 옛날에 아빠 매장할 때 제대로 제대로 장례 치렀다 했어요? 제대로 못했어요. 그러니까 아버지를 그냥 대충 장례를 치를 수밖에 없어서 그래서 그냥 돌로 덮어놓은 거야. 크고 널찍한 돌 같은 거 있지. 그걸로 대충 덮어놓은 거야. 그래서 그 돌을 얘기해요. 여기서 못생긴 큰 돌은.
아버지에게, 아버지와 관해서는 나한테는 의미가 있다라는 거죠. 아버지를, 아버지가 딱 돌아갔을 때 아버지를 덮어놨던 돌이니까. 계속해도 됨? 지운 다리? 아, 더럽게 길어요, 아주. 음. 그 다음에 그 돌을 왜 신장로까지 운반하라고 그러는가? 장돌식은 산을 내려가던 한 인부 한 사람을 불러 내가 부탁한 대로 다박솔 옆에 삼십 년 전에 우리들이 끙끙거리며 옮겼던 그 큰 돌을 운반해달라고 시키고 나서 내 옆에 쪼그리고 앉으며 물었다. 집으로 가져가려고. 에? 돌았냐? 하필이면 그 큰 돌을. 어쩐지 그 돌에, 여기 밑줄 쳐. 어쩐지 그 돌에 우리 아버지의 혼이 들어있을 것 같아서. 그리고 자네와 나 두 사람의 우정과 월곡리 마을 사람들의 마음도. 그 돌이라도 집에 갖다 놔야 고향을 잊어버리지 않을 것 같아서. 돌 집에 갖고 가면 아내한테 개처맞을 것 같은데. 어쨌든 요 돌은 나에게 있어서 중요한 거죠. 뭐 아버지도 떠올리고 친구 간의 우정도 있고 월곡리 사람들의 그것도 있고. 나는 장돌식을 보며 허탈하게 웃으며 말했다. 그건 그렇고 그래. 자네 기분이 어쩐가? 이제 한이 풀리는가? 그래서 나는 이 이장 작업을 통해서 한을 풀려고 했었다라는 걸 알 수 있죠. 아니 뭐 딱히 쓰지 말자 이것도.
근데 위에 월곡리 사, 마을 사람들 마음은 뭔 마음이에요?
네.
좋은 거예요?
그냥 뭐 이 사람들이 그냥 그렇게 생각하는구나. 그냥 이러고 자기는 지레짐작을 하는 거겠죠. 뭐 이 사람들의 진정한 사과를 받은 것도 아니고. 그래서 그냥 에휴 그냥 됐다 이런 거겠죠. 그 다음에 장돌식은 나를 보고 씁쓸하게 웃으면서 물었다. 내가 아무래도 잘못 생각했었던 것 같구만. 이렇게까지 안 왔어도 되는데 말일세. 이제 부끄러워서 다시는 고향에 올 수가 없겠어. 내가 크게 잘못했네. 아버지의 한을 풀어주기는커녕 되레 아버지를 욕되게 하고 말았어. 밑줄 치세요. 아무래도 내가 잘못했던 것 같구만. 이렇게까지 하지 않았어도 되는데 이제 부끄러워서 못 온다. 내가 크게 잘못했다. 아빠 오히려 욕먹였다. 왜냐?
어? 왜 여기 그거 없지? 내가 아무래도 잘못 생각한 것 같아. 그거부터 아버지를 욕되게 하고 말았어까지 밑줄 치시고 뭐냐? 그러니까 아버지는 뭐 그런 거 생각 안 하고 잘 사셨나 봐요. 여기저기 사람들에게 좋은 이미지도 있고. 근데 나는 오히려 복수를 하려고 했으니까 아버지를 욕되게 했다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나는 마치 내 심장을 떼어서 아버지의 유골 부스러기와 함께 무덤 속에 파묻어버린 것처럼 마음이 공허해졌다. 우울하고 공허한 마음 때문에 말 한마디 없이 산을 내려왔다. 장돌시기가 부면장 아들과 약속한 대로 하룻밤 더 묵고 가라는 붙잡는 것을 탈탈 뿌리쳤다. 내가 저지른 부끄러움 때문에 마을 사람들의 얼굴을 다시 볼 수가 없을 것 같았다. 나는 돌을 깔고 앉은 채 아버 버스 안에서 자울자울 졸았다. 꿈속에서 나는 아버지를 깔고 앉아 있었다. 이 밑줄 쳐. 내 엉덩이에 깔린 아버지가 몹시 괴로운 듯 버둥거리더니 이 불효 막심한 놈아 하고 소리를 쳤다. 고함 소리에 벌, 나는 놀라 벌떡 일어났다. 여기 밑줄 치시고 결국 뭐야? 아빠가 고함을 쳤다는 건 뭐야? 그러니까 나는 아빠를 어떻게 했다? 욕되게 했다 라는 거를 나타낸 거죠. 이게 뭐겠어요? 빵빵 자동차 클락슨 소리가 귀청을 뜯었다. 버스는 불빛 사이에 낡은 기억처럼 어둠이 출렁이는 도시로 접어들고 있었다. 하면서 끝입니다, 여보.